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약 20년 전 피처폰 시절 전세계를 씹어먹던 핸드폰 최강자 브랜드는 노키아였는데요. 대한민국 최초의 휴대폰 공장은 의외로 창원의 노키아폰 공장이라고도 합니다. 전세계 노키아폰 중 최초로 생산량 1억 대를 돌파하는 등 공장은 잘 돌아갔었는데 의외로 한국에 출시는 하지 않았었는데요. 2001년 폴더폰과 바형 폰을 텔슨전자의 ODM 방식으로 출시를 했다가 노키아 브랜드는 삼성과 LG, 모토로라에게 제대로 덤벼보지도 못하고 망합니다. 저도 노키아에 들어있던 기본 게임인 뱀 게임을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2009년 내비게이터라는 모델로 다시 한국 재진출을 선언했는데 이 모델은 이름처럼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법상 한국 지도를 쓸 수 없어 내비게이션을 쓸 수 없었고 망합니다. 이후로도 몇몇 스마트폰을 출시했지만 전부 다 말아먹고 결국 전 세계적으로 애플과 삼성 등등에 밀리며 2013년 마이크로소프트에 인수됩니다. 노키아가 몰락하며 핀란드의 국가 경제 자체가 크게 흔들릴 정도로 그 충격은 핀란드에 컸다고도 하는데요. 통신장비 제조업종으로 전환하여 시장 1위를 또 먹었다고 하네요. 지금은 예전 로고에서 이렇게 뭔가 고대 문자 같은 로고로 바꿨다고도 하는데 이번엔 이렇게 해외 씹어먹다가 야심차게 한국 들어왔지만 망한 가게들을 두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쿠시카츠 다루마입니다. 쿠시카츠 다루마는 일본, 특히 오사카 여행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보거나 먹어봤을 법한 가게로 이 튀김 들고 인상 쓰고 있는 아저씨가 마스코트인 튀김 요리 집인데요. 특히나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가기에 이렇게 한국어로 된 안내를 하는데 여러 가지 재료로 된 튀김을 간장에 찍어 먹는 시스템입니다. 저도 옛날에 가서 먹었을 때 이 무한리필 양배추를 소스에 찍어 먹는 게 맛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튀김옷은 얇으면서도 엄청 바삭거려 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 일본 여행 가서 저녁에 가성비 좋게 맥주 한잔하기 딱 좋았고 나름 오사카 여행의 필수 코스가 됩니다. 그런데 2015년 쿠시카츠 다루마는 한국 진출을 선언하고 홍대와 강남에 점포를 오픈합니다. 오사카에서의 맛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올 거라는 전략이었는데 현지의 반죽과 소스를 그대로 직수입 배우고 현지의 기름 제조 노하우를 토대로 제작했다는 홍보를 하였고 소스 두 번 찍기 금지룰 역시 그대로 수입해옵니다. 가격도 일본과 비슷하게 책정하고 양배추 무한 리필도 그대로 가져왔지만 일본 튀김과 생긴 것은 물론 맛도 조금 달랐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선 이렇게 소스통에 담궈서 먹을 수 있도록 나왔지만 한국에선 튜브에 담겨 앞접시에 소스를 덜어 먹도록 하는 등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게 맞춰 런치 메뉴도 출시하고 한국인 입맛에 맞는 안주라면서 닭발 같은 메뉴들도 추가하는 등 현지화를 하는데요. 하지만 굳이 쿠시카츠 다루마의 닭발을 먹으러 가는 사람은 없었고 일본에서는 다른 곳보다 저렴해서 가성비로 맥주 한잔 하기 좋았지만 오히려 한국에선 다른 먹을거리가 워낙 많다 보니 가성비 면에서 뒤처지며 나중엔 장사가 안 됩니다. 14,900원에 무한리필 메뉴까지 내놓는 등 할인도 들어간 데다가 푹 찍어 먹는 소스통도 부활시키는 등 여러가지 노력을 하는데요. 원래는 이 아저씨의 눈알과 턱이 왔다 갔다 하지만 나중엔 전기세 아끼려고 했는지 아예 코드를 뽑아버려 눈알이 상시 튀어나와 있는 등 뭔가 흉한 모습을 보이다가 결국 1년 만에 강남과 홍대 전부 망합니다. 여행 가서 맛있다고 한국에서도 맛있는 건 아닌가 봅니다. 이렇게 일본에서는 인기가 많지만 한국 들어왔다가 없어진 가게들은 은근 많기도 한데 요시노야라는 규동 식당 역시 한국에서 사라진 케이스 중 하나인데요. 요시노야는 1899년부터 장사를 시작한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로 일본에선 규동 체인점 중 점포수가 두 번째로 많아 웬만한 기차역엔 하나씩 꼭 볼 수가 있으며 그 외에도 미국, 중국 등 전 세계적으로 장사를 하고 있는 식당이기도 합니다. 일본의 서민들이 저렴하게 한 끼 먹을 수 있어서 일본의 김밥 천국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선 두산그룹에서 1995년 들여왔는데 기본적인 규동 가격은 3,000원 정도로 당시에 어지간한 국밥 가격과도 큰 차이가 없었지만 국과 김치 같은 반찬류도 따로 사 먹어야 하는 시스템이어서 전부 다 사 먹으려면 5,000원 가까운 금액을 지불해야 했고, 이런 반찬 사 먹는 문화에 전혀 익숙하지 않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생소함을 안겨준 데다가 일본처럼 굉장히 짠맛, 단맛이 강한 메뉴들이 많아 점점 외면받았고 결국 IMF가 오며 모두 철수했는데 매장당 약 7억 원에 투자를 했지만 외환위기 이후 수익이 크게 악화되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도토루 역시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커피 브랜드 중 하나로 우리나라의 이디야나 메가커피처럼 어느 동네에나 있는 중저가 커피숍인데요. 우리나라엔 동네 커피숍에서 파르페 팔고 삐삐 음성 듣던 게 대부분이던 시절 들어와서 핫도그와 햄버거 같은 메뉴도 함께 팔았다고 하는데 스타벅스 등과의 경쟁에 밀려 모두 철수했고 2009년 서울우유와 함께 이런 페트커피 형식으로 다시 들어왔지만 2014년 다시 철수합니다. 그리고 2017년 GS25의 자체 상품으로 서울대학교의 서울 F&B와 손을 잡고 들어왔는데 또 망하고 빙그레와 함께 다시 진출하는 등 한국 진출 의지를 불태웠지만 아예 편의점 진출도 못하고 또 망하여 결국 지금은 해외 직구로만 도토루 커피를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도토루 라떼 맛있었는데 좀 아쉽기도 하네요. 스카이락 역시 없어졌는데요. 94년이라는 굉장히 이른 시점에 CJ가 한국으로 들여온 일본 패밀리 레스토랑 브랜드인데 일본에만 4,000개가 넘는 매장이 있고 세계적으로 9,000여 개 매장이 있는 어마어마한 대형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2002년에는 전국 60개 매장까지 늘어나는 등 장사가 잘 됐었는데 특히 치킨 도리아와 함박스테이크 같은 메뉴들이 많은 인기를 모읍니다. 하지만 CJ에서 새롭게 런칭한 빕스에 비해 객단가가 훨씬 낮았고 수익성이 좋지 않자 CJ에선 빕스에 올인을 하기 위해 모든 스카이락을 폐점시켰다고 합니다. 이와 비슷하게 미도파에서 가져온 코코스 역시 군자점이 빕스로 바뀌는 등 많은 사람들에게 추억의 장소가 되면서 사라집니다. 모스버거 역시 야심차게 들여온 일본 브랜드인데요. 일본에서도 1500호점이 넘게 생기는 등 굉장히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일본 여행 가면 한 번쯤 먹어보는 햄버거여서 많은 사람들이 모스버거의 한국 진출을 반겼었는데 특이하게도 벼룩시장을 운영하는 미디어월 그룹이 일본 모스버거와 합작해서 모스버거 코리아를 세웠다고도 합니다. 2014년엔 크라제를 넘는다며 10년 내 200개 매장을 낼 수 있다는 인터뷰를 하기도 했는데 실제로 잠실과 명동과 강남 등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을 중심으로 직영점을 여는데요. 사실 말이 수제버거지 막상 먹어보면 수제버거의 그 느낌이 전혀 아닌데다가 경쟁업체들보다 비싼 가격을 받으면서도 햄버거의 크기가 훨씬 작은 느낌을 주고 일본 본토의 맛도 살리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점점 사람들에게 외면받게 됩니다. 원래는 2016년까지 50개 매장을 오픈하겠다는 인터뷰를 대표가 하기도 했는데 1호점과 2호점인 잠실점과 강남점이 폐점하는 등 오히려 폐점한 점포만 20개 가까웠고 지금은 15개 정도의 점포가 운영하고 있다고 하네요. 해외에선 잘 나가지만 우리나라에서 망한 햄버거 브랜드 중 대표적으로 웬디스도 있는데요. 창업자인 데이브 토머스의 딸 웬디 토머스의 이름과 얼굴을 따서 로고를 만들었으며 이 웬디 토머스는 실제로 30개 정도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미국에선 매출 순위에서 맥도날드와 KFC의 뒤를 이은 3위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도 아주 아주 옛날에 들어와 종로와 63빌딩, 에버랜드, 삼풍백화점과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 등 목 좋은 곳에서 장사를 했었고 서울 아시안게임의 공식 햄버거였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미국 본사에서 운영한 것이 아니라 웬디스 코리아라는 곳에서 운영을 했었는데 98년 미국 본사에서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해왔다며 웬디스라는 브랜드를 버리고 위너스라는 브랜드로 독립을 해 운영을 해오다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잘 나가는 미국 브랜드가 한국에서 잘 안 되는 경우로 판다 익스프레스도 있는데요. 헐리우드 영화나 드라마에서 한 번쯤은 많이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판매하는 미국식 중화요리 겸 패스트푸드 체인점으로 오렌지 치킨 같은 중국 요리 같지 않은 메뉴들이 유명한데요. 시작부터가 저렴하게 대량으로 만들어 놓고 주걱으로 퍼서 판매하는 중국 요리이다 보니 미국에서도 치킨이 눅눅하거나 면이 다 불어터져 있는 경우가 많고 싼 맛에 허기를 채우기 위해 많이 사 먹는다고도 합니다. 실제 미국에 사는 중국 사람들은 이건 중국 요리가 아니다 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2014년 스쿨푸드를 운영하는 SF 이노베이션에서 판다 익스프레스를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 들여왔었는데 롯데월드에서 저도 판다 익스프레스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이미 한국엔 엄청나게 많은 중국 요리집이 있는데다가 미국과는 달리 가성비라곤 찾아볼 수 없는 가격 등으로 외면을 받았고 지금은 여의도 IFC몰점 하나만 남아있다고 하네요. 쉑쉑버거가 처음 오픈했을 땐 정말 미어 터졌었는데 요즘엔 한산하다고 하고, 블루보틀 역시도 요즘엔 사람이 예전만큼 없다고 하며 최근에 오픈한 파이브가이즈 역시 평일에 가면 그리 줄 서지 않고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처음 들여왔을 때의 신선한 이미지를 계속 가지고 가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